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케이씨티비 뉴스입니다. 북구 임동 옛 일신 전남방직터에 들어서는 복합쇼핑몰 더현대 광주가 오는 시월 첫 삽을 뜨는 등 본격적인 공사에 들어가 이천이십칠 년 말 준공됩니다. 더현대 광주 착공보고회에서 현대백화점은 더현대 광주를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 완공을 목표로 구월 시공사 선정에 이어 시월 착공을 예정대로 추진해 광주 최초이면서 최대의 복합 쇼핑몰을 건설하겠다고 착공 계획과 준공 로드맵을 밝혔습니다.
약 일 년 만에 오늘 이제 국내 많은 복합 쇼핑몰 중에 이게 오픈이 됐을 때 광주 시민만 이렇게 본 것은 아니고요. 상권을 서울에서도 오시고 부산에서도 오시고, 그래서 이 더현대 광주가 오픈이 됨으로써 해외에서 많은 관광객들이 오시고요. 또 시장님께서 얘기하신 것처럼 광주 소상공인 분들 중에서 경쟁력이 있고 또 상품성 있는 부분을 저희가 적극적으로 유치를 해서 같이 상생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.
더현대 광주는 지상 팔 층, 지하 육 층 규모로 내부에는 한국의 사계절과 광주의 문화유산을 모티브로 한 공간을 비롯해 국내 최대 규모의 마켓과 럭셔리 브랜드 거리, 한옥빌리지 등 차별화된 콘텐츠가 담길 예정입니다. 한편 광주에는 옛 전방 일신방직 부지의 더현대 광주를 비롯해 기존의 신세계백화점과 광천터미널 부지 확장을 통한 더 그레이트 광주, 어등산 관광단지의 그랜드 스타필드 광주가 추진되고 있습니다.